자, 지금 제거 지금 무빙의 현 결투장 상태 어떤지 어 한번 가도록 하겠습니다. 지금 일단은 뭐 게임 몇 판 안 했죠. 어, 사천칠백 점이고 육십삼 퍼센트. 요거 한번 가야지 뭐 원하시는데, 일단 저는 태오 라이언 쓰고 있고요. 태오 빼고 전부 다 맞네. 그 다음에 펫은 잔나비가 오 성이에요. 오 점 오 성이라서 음. 어, 여기 있지 귀염둥이. 여여여여여. 어, 얘 왜 이렇게 귀엽냐 얘. 어, 일단 못 쓰고 있고, 태오 같은 경우 일단 저는 속속, 네, 속속에 생생 칠칠 아직 십 강은 하지 못했습니다. 그 다음에 부활의 반격, 부활 반격은 뭐 그닥 필요는 없겠지. 그 다음에 구백, 어, 뒷줄 딜 구백, 속속이니까 딜이 약간 좀 약하거든요. 그럼 뭐 이제 구백으로 메꾸고, 그 다음에 치뎀 약공 속공이 제일 좋습니다. 어, 요거는 뭐 제일 좋은 거. 그리고 라이언, 라이언 같은 경우는 지금 십, 십을 하지 못해 구십입니다. 구십. 어, 일단 치확의 약공이죠. 그 다음에 생생 십칠, 그리고 부활, 어, 침묵 뭐 의미 없고, 부활 침묵보다는 약간 좀 치뎀 십 퍼센트가 조금 더 좋을 것 같긴 합니다. 그 다음에 요것도 공구백인데 요거는 치확 공구백이에요. 음, 삼호비 공이 없어가지고 일단 요걸로 꼈는데 요것도 나쁘지 않습니다. 그 약댐 치확 치뎀, 음, 이렇게 꼈네. 어, 뭐 이렇게 꼈어요. 이렇게 꼈고, 거의 다 보스 보석 이런 식으로 좀 많이 박았는데, 자, 방덱 저는 이제 선 스킬을 잡는 게 중요하게 생각, 생각하기 때문에 방방전에서 속속을 줬습니다. 속속 칠칠이고 칠구 생생 부활. 그 다음에 삼 홉 있어요. 삼 홉 있으면 좀 확실히 좀 도움이 많이 됩니다. 약댐 좀 없어도 됩니다. 어, 약댐 있으면 조금 더 세긴 한데 없으면 뭐 다른 게 수 있겠지. 뭐 약공이라든지. 음. 삼 호 공격력이라서 일단은 강화를 마치진 않았는데, 앞줄이면은 속속이고 앞줄이면 스파이크가 좀 데미지가 약해요. 어, 그래가지고 뭐 솔직히 오 강까지 할 필요는 솔직히 없을 것 같고, 음, 피해랑 치확 치뎀인데 여기는 흡혈 하나 주시는 게 좋습니다. 어, 치뎀이 크, 크게 의미가 없거든요. 흡혈 하나 줘도 될 것 같고. 딩티브 오랜만이야. 나타죠. 아, 나타가 나와서 나오고 제가 이제 약간 좀 승승장구하는 느낌이 좀 있는데, 속속 십오. 요거 여건 안 되시는 분들은 오로 그냥 가세요. 오로 그냥 가세요. 왜냐면은 딜 어차피 약해요. 카르마가 있는 덱이 아니기 때문에. 자, 그리고 생생 십, 십. 그 다음에 요거 오성불사 하나 있죠. 어, 부활의 즉사. 은근히 부활의 즉사 캐리 많이 나옵니다. 즉사 캐리. 음. 그 다음에 어, 이백, 이천팔백십사. 거의 뭐, 음, max고. 보석은 이게 제일 좋은 것 같아요. 반격, 치뎀, 흡혈. 가끔씩 반격 나오고요. 어, 뭐 치뎀, 흡혈 요거 좀 괜찮은 것 같고.
크리스 거의 그냥 크리스 학대. 맨날 얘기하지. 크리스는 학대. 크리스 솔직히 템 껴도 금방 뒤져요. 근데 요거는 좀 해주는 게 좋은데, 어, 요거는 좀 초월해 주시는 게 좋습니다. 그 다음 칠칠, 네, 생생이 끼고 있고, 다 생생이에요 저는. 그 다음 부활마비. 그 다음에, 아, 요게 좀 구멍이야. 아, 솔직히 요거 구멍 인정. 요거 힐증이 좋은 것 같아요. 역시 이거는 힐증이 좀 더 좋지 않을까 생각해 봅니다. 일단 저는 삼업 끼고 있어요, 즉사. 그 다음 힐 속공 반격. 일단 속공이 제 덱에선 두 개예요. 어, 방방전에서 방덱 대 방덱전에서 선스킬 무조건 거의 가져간다 보시면 됩니다. 음, 공격 대표가 얘인데 이제 선스킬 가져가고, 방어 대표가 얘기 때문에 어, 속공 영향도 안 받기 때문에 다 속공 다 끼고 있고, 이렇게 돼 있고, 그 다음에 또 플스만 딱 보여드릴게요. 음. 플스 같은 경우에는 일단은 요거 올리셔야 돼요. 어, 치확 요거 올리시고 나머지 내리고, 그다음 저는 선타 잡는 덱이죠. 속공 올리고 나머지 내리고 일 페이지. 음, 요거 어렵지 않지, 맞지? 그 다음에 이 페이지는 일단 딜 쪽으로, 어, 일단 요, 요거 올리고요. 그 다음에 요거 반격 내리고, 공, 공덱이 아파요. 마덱이 제일 아픕니다 저는. 그 다음에 요거 치역 내리고, 일단 요거 두 개 내리고 다 올리고, 삼 패 반격 내립니다. 네, 저는 카르마가 없기 때문에 요거 내리지 않습니다. 올려요. 그 다음에 선타 잡는 덱이니까 속공 낮추고요. 이렇게 하고 막페이지. 네, 막페이지 뭐 사, 오인기가 뒷줄이 사, 오인기가 일단은 딜 거의 뭐 무조건 차지하기 때문에 어, 요거 내리고 반격 내리고 요거 마지막 올리고 요런 식으로 구성하면 됩니다. 그 어려운 건 없지? 어, 어려운 건 없습니다. 한번 가볼게요. 요 정도 템에 요 정도다. 그러면 일요일 되면은 계속 돌렸을 때 일요일 되면 한 오천육백에서 오천칠백 정도, 어, 이 주 정도 그렇게 마무리했네요. 크리스, 크리스 팔 강이지. 아, 음, 자, 일단은 대, 상대 덱은 지금 뭐야, 라이언 카르마 나네? 저 덱 같은 경우는 지금 반사배제거든요. 상당히 좀 화가 나네요. 바로 정의구현. 바로 정의구현. 방방전에서 제일 중요한 건 뭡니까? 라이언의 스킬. 바로 정의구현. 카르마가 좀 라이언 좀 약간 요렇게 얘기할 수 있습니다. 카르마를 쓰면 요건 좀 약간 좀 안정적이다. 그리고 라이언을 쓰면 약간 공격적이다. 요런 식으로 요약할 수 있습니다. 음, 그래서 자신이 좋아하는 거, 어, 하시면 좋을 것 같아요. 전 약간 좀 공격적인 거 좋아하지. 음, 카르마가 레벨 낮아서 안 쓰는 게 아니에요. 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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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clears throat> 그렇지, 그렇지. 그렇지. 요거는 때려 잡았죠. 요건 라이언을 잡으면서 게임 끝났지.
저 나타 오성불사 있네. 사기네. <laughs> 무빙 카르마 사십이가. 영상 찍으니까 또 제 라이언 에이아이가 좋아졌네요. 어, 평소엔 안 좋은데. 음, 해줄게. 어, 해줄게. 솔직히 요즘에는 덱이 좀 많이 심플해졌어요. 그리고 좀, 어, 뭐 보는 눈도 이제는 뭐 다들 높아져가지고 제가 말하는 거 다 아실 겁니다. 어, 돼지고기 왔네. 초코님 반갑습니다. 우리의 돼지고기. 자, 크리스. 근데 이거 마무리가 중요한데 이거 마무리 못해서 지는 경우 많아요. 네, 뒤로 밀었죠. 셋시로 밀었습니다. 야, 요거, 요거, 요거 몰라요. 왜냐면은 여기 마무리를 항상 못하더라고. 턴감이 많은데. 어? 오. 자, 요런 식으로 제덱. 일단 최근에 요 덱 좀 쓰는 분들이 많은데 구성이라든지 풀스그 뭐, 뭐 템 요런 것들에 대해서 조금 뭐 알아봤네요. 음, 음, 한 판만 더 해보자. 자, 이제는 마덱이네. 마덱은 솔직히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네. 할줄 몰라. 불사 먹고 강했는데 알아 다 죽어버리네. 진짜 도움 안 되네. 오고. 오공 진짜 개못하네. 와, 이만전 해해거리고 앉아있네. 아휴, 씨. 백사십 층 쿨중덱은 못하지 않나? 백사십 층 쿨중덱은? 자, 라이언 버텼다. 라이언. 오, 연희는 뭐다? 연희는 뭐다? 오, 뭐야? 어, 연희는 연희죠. 네, 연희가 뭡니까? 음, 한번 더 때려야 되네. 아, 연희는 뭐다? 아, 연희는 뭐다? 연희는 오지게 잘 버티네. 연희는 몸빵이지. 야, 이거 모릅니다. 요거 불리해요. 연희 잡았으면 좋았는데 방금. 자, 이제 잡네요. 약간 요런 마덱전에서는 약간 요런 게 조금 음. 와, 이거. 자, 상대 스킬 또 쓰겠네. 개 털려있는데요. 자, 방덱전. 네, 요런 식으로 되면 약간 조금 어려울 수 있습니다. 어? 멜키르를? 어? 자, 아직 모릅니다. 이거 봐야 돼요. 요거 봐야 돼요. 태호 속속입니다. 네. 아, 요거 안 봐야 돼요. 아, 요거 안 봐야 돼요. 아, 이거 또. 와, 역시 무빙 에이아이 유명하죠.
음, 약간 스킬이 꼬이면은 마덱전 좀 힘들다. 약간 요런 식으로 얘기할 수 있겠네요. 에이씨. <laughs> 요거는 아까 어떤 분이 요청을 했어요. 무빙 결투장 한번 살피는 걸로 한번 영상 한번 찍자. 음. 에이씨, 에이, 졌어. 근데 뭐 진 걸려 됩니다. 네, 요렇게 하면 또 질 수가 있다는 거. 한번 나갈까? 막판 가자. 일 승 일 패 아이가. 자, 이번에 또 방대. 이번에는 카르마 태오네요. 어, 좀 많이 나오는데 저덱 상대로도 일단 라이언이 활약해주면 굉장히 좀 쉽게 이길 수 있습니다. 방덱이 많은데 라이언이 들어가면은 어, 제 덱 같은 경우는 솔직히 승률이 조금 나오겠죠. 아무래도. 그렇지, 요렇게 어, 바로 <laughs> 태오 정이고요. 아! 자리가 바뀌네. 패배는 수치라고? <laughs> 아, 근데 지는 거 보여주는 것도 괜찮아요. 어, 무조건 완벽함을, 저도 옛날에는 완벽함만 추구했는데 어, 꼭 그게 좋은 것만은 또 아니더라고. 아, 요걸 쓰냐. 라이언 이걸 관풍차 한번 세리 박았으면 바로 이길 수 있는 분위기인데. 어? 야, 이거. 아, 저 덱 쓰는 분들이 많네. 어, 저 덱은 뭐 저한테 안 되죠. 원래 관풍창 쓰면 끝나는 덱인데. 어, 어, 어. 야, 근데 이거 어떻게 좀 게임이 좀, 음, 좀 이상하다. 상대 파이크지. 그러면은 스파 각성기로 두드리 패면 됩니다. 어, 진짜로. 야, 한 마리 죽는 순간 이거. 자, 방덱전은 누가 먼저 잡, 한 마리를 잡느냐 싸움. 뻥. 아, 이거. 어우, 자, 이게. 야, 일단 한 마리 아직 안 죽었고요. 자, 누가 먼저 한 마리 죽이냐 싸움이에요. 우리가 먼저. 아직 못 잡았어요. 이거 뭐야. 이야, 내가 먼저 죽었어요. 이런 개떡같. 아. 어, 자, 우리도 잡았는데 피가 찾는 짧긴 했어요. 자, 자, 서로 잡기 시작했고, 아, 또 죽네. 아. 음.
음. 음. 그렇죠. 네, 자리 바뀐 게 굉장히 승패를 갈랐지. 요거 자리 안 바뀌었으면 개 털었습니다. 자리 바꿔서 그래요? 네? 아니, 자리 바뀌었다니까. 아! 어, 아니요! 어이, 개빡치네.